극동방송 써머스페셜 인간 수업의 홍양표 박사입니다. 오늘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여행이라는 주제로 이야기를 나눠볼 건데요. 누구하고 갈 것이냐, 이게 참내 중요합니다. 여러분 아이들은 어머니 아버지가 보실 때 우리 아이는 긍정적일까요? 부정적일까요? 여러분 이 세상을 살면서 어떤 사람이 성공하는 사람일까요? 라는 생각 여러분 해보셨나요? 저는 뇌를 연구하는 사람이기 때문에 많은 데이터를 보고 있습니다. 우리 삶 속에서는 부정적인 사람이 보통 20%가 있고 긍정적인 사람이 20%가 있다고 합니다. 그런데 여러분 자수성가한 CEO들의 공통적 특징을 뇌 연구해 봤더니 이분들의 공통적 특징은 한 명도 부정적인 사람이 없었다는 사실입니다. 여러분 아이가 긍정적인 마인드를 심어넣어 준다면 이미 그 아이는 50%는 성공 대열에 들어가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여러분 제가 말하는 성공은 돈을 잘 번다 이런 개념이 아니라 세상을 좀 더 행복하게 살아갈 수 있는 것을 지금 성공이라는 전제로 말씀드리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행을 가게 되면은 여럿이 가면은 복잡하죠. 불필요하죠. 마음을 내가 내려놔야 되죠. 그래서 될 수 있으면 가족끼리 단조롭게 이렇게 갑니다. 여러분 혼자 가는 여행이 가장 편하죠. 둘이 가는 여행은 그 다음으로 편하죠. 그런데 왜 점점점 사람이 많아지면 불편할까요? 나를 내려놔야 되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여행은 즉 쉼이라는 주제로다가 쉼 때문에 가는 것도 있습니다. 그러나 아이들 때는 배움이라는 걸 통해서 가는 게 훨씬 큽니다. 우리처럼 나이가 들고 어른들은 쉼과 두 가지를 다 얻을 수 있지만 여러분 아이들에게는 배움이라는 것을 더 크게 생각해서 가보는 게 좋지 않을까. 그래서 여러분 뜻과 마음이 맞는 몇 가정이 함께 가서 프로그램을 진행한다면 훨씬 더 의외로 뜻깊은 일들이 많이 있습니다. 다만 아이들은 여행 내내 내 생각을, 내 주장을 많이 내려놓는 훈련을 해야 될 겁니다. 가정에서는 여러분 아이들이 어떤 것을 손해봐라 그러면 떼를 쓰고 안 하고 방에 들어가 버립니다. 그런데 여러분 해보니까 여행은 정말 좋은 게 뭔지 아십니까? 거기는 선택의 폭이 없다는 겁니다. 선택의 폭이 없기 때문에 많은 아이들이 싫든 좋든 내려놓을 수 있도록 하는데, 여기서 부모가 내려놓을 수 있도록 냉정하게 훈련만 시키고 각 부모가 협의를 한다면 저는 이게 가능하다고 봅니다. 예를 들어서 제가 학부모 교육을 하는데 아이들이 너무 자기들끼리 놀다가 다투면 엄마들이 그냥 데리고 집에 가라 그랬어요.
다투는 애들마다 집으로 데리고 가버렸더니 어느 날 한 명도 다투는 애가 없더라는 겁니다. 왜? 내려놓는 거죠. 이렇게 삶은 내려놓는 것부터가 시작입니다. 즉 우리가 소통은 말하는 것이 아니라 들어주는 데부터 소통은 시작되는 것처럼 여러분 아이들이 사회성이 좋은 아이를 만들려면 내 주장을 하는 것이 아니라 먼저 내려놓는 훈련을 시켜야 됩니다. 그런데 가족이 단란하게 가면은 내려놓을 수 있는 기회가 없습니다. 아주 적죠. 그러나 두 가정, 세 가정이 간다면 가는 곳마다 누군가는 내 주장을 내려놔야 되고 누군가는 상대방을 존경을 해야 되고 누군가는 희생을 해야 됩니다. 여러분 아이들이 그 중심에서 내려놓고 희생하고 여러분 아이들이 이렇게 된다면 결국 그게 리더 아니겠습니까? 여러분이 집에서 편하려면 집에 있어야죠. 여행 가면은 혼자 가든 둘이 가든 어딜 가든 집 나가면 고생이잖아요. 편하려면 집에 있는 게 가장 편합니다. 이번 여행은 한번 계획해 보세요. 멀리 가지 않더라도 뜻이 맞지 않더라도 주변 분들과 가족들과 좀 여럿이 함께 가서 우리 아이한테 내가 먼저 내려놓는 모습도 보여드리고요. 그리고 우리 아이 스스로 리더도 해보게 하고 내려놓고 조금은 손해보는 훈련을 시켜준다면 이번 여행이 아이에게 상당히 보람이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예를 들어서 나는 이번 점심 때 맛있는 고기를 먹고 싶은데 다른 사람은 비빔밥을 먹고 싶다고 했을 때, 자, 집에서는 아이가 떼를 쓸 수가 있습니다. 그러나 여기는 선택의 폭이 없죠. 왜? 나눌 수가 없잖아요. 너는 저기 가고 나는 여기 가고 할 수가 없기 때문에 스스로 아이가 내려놓으면서 갔을 때 어떻게 행복하게 가서 함께 할 수 있는 이런 훈련들을 부모가 먼저 보여주라는 거죠. 여러분, 사람은 누구하고 사느냐에 따라서 상당히 달라집니다. 함께 어우러지면서 서로 상대방의 것을 배우고 또 그 사람의 하는 행동을 보면서 내가 무엇이 잘못됐는지 깨닫고 이럴 수 있는 기회를 아이들에게 허락해 준다면 아이들이 함께하는 이 시간을 통해서 집에서 배우지 못하는 아주 소중한 것들을 배울 수 있습니다. 단 부모가 냉정하게, 아주 냉정한 입장에서 아이를 바라본다면 여러분 이번 방학 동안에 조금은 아이가 성숙해진 2박 3일이 3박 4일의 짧은 함께하는 여행이 여러분 아이가 한층 성숙한 모습을 볼 수 있지 않을까 생각합니다. 감사합니다.
Good.